Gyeongnam FC의 선발 명단 살펴드리겠습니다. 손정현 골키퍼입니다. 수비 진영의 배우성, 우주성, 송주환, 김준엽 선수가 나서고요. 미드필더 김슬기 선수, 전상훈, 신하경, 김선우, 류범희 선수, 루아티 선수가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양팀의 경기 전반전 시작합니다. 왼편에서 오른편 공격 펼치는 홈팀 대구FC, 오른편에서 왼편 공격 펼치는 원정팀 Gyeongnam FC입니다. 오른쪽 측면으로 연결. 터치라인 부분 살려냈습니다.
좋았어요.
안쪽까지 이어지나요? 처리해내는군요. 경남 역습에 나서나요? 태클을 피해냈고요. 측면 연결에 들어갑니다. 중앙에 루아티 선수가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찬스예요.
오른발로 강하게 옆으로 벗어납니다.
자, 지금은 김슬기가 마음 먹고 한번 직접적인 슈팅을 노려봤었는데,
네.
자, 루아티가 득점 포인트를 이제 공격 포인트를 기록을 하면서 증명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루아티에게 지금 찬스죠.
전방으로 패스, 루아티 쪽으로 패스가 연결됐는데요. 접어놓나요?
자, 잘 잡아놓고요.
골라인 부분 골키퍼 나왔고요. 막아내는군요.
선수가 패스의 길목을 잘 차단을 했었고 그 이전에 조용훈 선수가 반대편으로 아웃 프론트로 패스를 연결했던 게 지금 루아티예요.
네, 루아티 왼쪽 측면에서 이어봤습니다. 안쪽으로 치고 들어가는데요. 마지막에 처리하는 조영훈 선수입니다.
자, 지금
Gyeongnam FC 공격에 나서나요? 앞쪽에 루아티 선수 오른편으로 이동해줬고요. 아크 정면에서 왼편 열어줍니다.
자, 열렸어요.
왼발 슈팅 벗어납니다.
네, 최전방으로 연결하는 게 상당히
오른쪽 측면 이어가죠. 크로스 올라가는데요. 나와서 조현우 골키퍼가 잡아냅니다. 대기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크로스 헤딩.
자, 이렇게 되면 역습이죠.
네, 역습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Gyeongnam FC 역습에 나서네. 수비 2명, 공격 2명. 숫자는 같습니다. 아크 정면 접어놓고 수비가 처리하는군요.
를 탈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 수가 있겠고요.
네. 대구FC와 Gyeongnam FC 간의 경기 양팀의 후반전 시작합니다. 왼편에서 오른편 공격 펼치는 원정팀 Gyeongnam FC, 오른편에서 왼편 공격 펼치는 홈팀 대구FC입니다.
가서 좀 다독여주는 모습이 있었는데 아마 좀 위로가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도 생각이 들고요.
네. 네, 선수들이 동료의 위로와 함께 또 시작하고 있는 후반전 Gyeongnam FC인데요. 오른쪽 측면 이어갑니다. 낮은 크로스 연결 반대편으로 흘러갔고요. 아직 살아있습니다. 박스 안쪽에서 밀어주는 볼 슈팅 굴절됐고요.
자, 왔어요!
처리를 해냅니다.
야, 지금은 루아티가 잡아놓을 게 아니라 그대로 흘려줬으면은 직접적인 슈팅이 될 수가 있었는데 조금은 아쉽네요.
네.
그래야죠.
임창균, 김선우 두 선수가 뒤쪽에 있습니다.
임창균 굴절됐고요. 바깥쪽으로 벗어납니다.
확실히
김선우 끌고 가면서 왼편 열어줍니다.
스토야노비치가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조영훈과 이원재가 좀 공간을 좁히면서 막아서는 모습이 있고요.
크로스 안쪽. 네, 몸을 날려보는 스토야노비치입니다.
그래서 성적이 약간은 나지 않았던 경우가 발생을 했었고요.
네. 오른편까지 이어갑니다. 우주성 선수가 이어받고 뒤쪽으로 내줍니다. 뒤편에서 신하경 중앙으로 패스 연결. 먼 거리에서 슈팅, 크로스발 넘깁니다.
욕심을 부리는 선수들이거든요.
받아서 해결을 하는 역할이 되겠군요.
자, 임창균이에요.
앞쪽까지 끌고 갑니다. 박스 안쪽 들어가는데요. 바깥쪽으로 벗어납니다.
자, 지금 임창균의 순간적인 돌파가 너무나 좋았습니다.
네. Gyeongnam FC 반대편 우주성을 봅니다. 우주성의 크로스, 스토야노비치 잡아놓고 볼이 떴고요.
자, 왔어요.
그대로 슈팅 가로막힙니다. 하지만 볼이 아직 살아있습니다. 먼 거리에서 중거리 슈팅 벗어나는군요. 크로스발 넘깁니다. 네. Gyeongnam FC 선수들 입장으로서는 뭐 답답할 수밖에 없겠고요. 크로스 연결! 슈팅 벗어납니다. 아, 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고요. 뭐 순위 싸움에 오, 지금
바로 슈팅인데요. 그대로 골키퍼 정면으로 흘러갑니다.
야, 기습적인 슈팅은 상당히 좋아. 뭐 앞으로 계속해서 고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선에서 슈팅 걸렸고요. 이렇게 양 팀의 경기 전후반 모두 마무리가 됩니다. 결국 최종.